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마음을 편하게 내려놓고 온전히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으신가요? 정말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피난처 같은 곳 말입니다. 그곳은 어떤 장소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와 함께 하는가로 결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군 생활을 할 때 저희 부대에 창고가 있었는데요. 그 창고 옆에 작은 사무실 같은 공간이 있었는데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동기들이 그곳을 피난처로 삼았는데요. 그곳에서 몰래 라면도 끓여 먹고 또 많은 이야기도 나누면서 군 생활을 즐겁게 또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은 저에게 저희 가족들이 있는 가정이 저에게는 피난처입니다. 저는 그곳에서 저의 힘들고 지친 마음들을 내려놓을 수 있고 다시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피할 곳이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말씀은 여호수아 20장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이 도피성 규례에 관한 것인데요. 저는 어릴 때 성경을 읽으면서 이 구약의 율법의 내용들을 대할 때 참 어려웠습니다. 당연히 도피성에 관련된 내용도 마찬가지였어요. 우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도피성이라는 것이 없고 또한 내용도 복잡하고 나오는 지명도 우리가 사는 곳과는 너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사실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늘 어렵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왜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율법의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지 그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약의 율법은 단순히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그들만의 삶의 규칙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들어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시죠? 당연히 오늘 도피성 규례도 그렇습니다. 제가 방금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이 도피성에 관한 말씀 안에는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여호수아서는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읽어보면 사실 참 재미있는 성경입니다. 1에서 12장에는 여리고 전투를 비롯한 그 정복 전쟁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 13장과 19장에는 그들이 정복했거나 앞으로 정복하게 될 땅을 지파별로 나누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19장 51절을 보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들어와서 해야 될 일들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이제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지역에 정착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저기를 떠노는 유목민과 같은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애굽을 나온 이후로 줄곧 한 지역에 정착하지 않고 그들의 장막을 접혔다 접었다 하면서 지금까지 가나안으로 오게 되었고, 가나안에서도 사실 계속되는 정복 전쟁으로 인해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각자 기업을 받아 그 지역에 정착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변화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새로운 규정들도 필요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도피성 규례입니다. 이제 정착해서 살아가게 될 이스라엘 민족에게 특정 지역을 도피성으로 삼으라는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 이 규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지파별로 기업을 나누는 것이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이 도피성 제도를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도피성 규례는 사실 여기서 처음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말씀을 하신 내용이에요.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인 일에 대해서 피할 곳을 마련하라는 말씀을 십계명을 주시면서 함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35장 10절과 신명기 19장 1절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도피성을 세우라는 말씀을 구체적으로 하셨고, 오늘 본문 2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율법대로, 이미 말씀하신 그 규례를 따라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그 율법을 실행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도피성 규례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사는 각 지역에 6곳을 정하고 혹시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 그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지정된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그 사람의 목숨을 빼앗지 않고 생명을 보호하도록 하는 법이 바로 이 도피성 제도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제도가 그렇게 많이 와닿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지키는 그 법 제도하고는 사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고대 근동 사회의 그 법 제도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당시 고대 시대의 대부분 민족들과 나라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무라비 법전에 나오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리가 그들의 법제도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정신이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와 같은 형태로 사법 처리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법 제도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합당한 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건 지금도 어느 정도 마찬가지예요. 손해를 본 만큼 배상을 하거나 처벌을 받도록 하는 건 기본적인 법의 원리입니다. 물론 지금은 아주 똑같이 갚아주는 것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당한 만큼 똑같이 되갚아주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사법 처리의 형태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당연히 생명을 빼앗는 일이 있다면 그는 반드시 자신의 생명으로 그 죄의 값을 치러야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21장 23절에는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레위기 24장 17절에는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대로라면 사람을 죽인 자는 도저히 살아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당시 다른 민족들은 위에 나오는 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의 원리가 기본적인 정신이긴 했는데 사실 빠져나갈 구멍도 있었다고 합니다. 편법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속전을 내면, 그러니까 그 값을 매겨서 생명의 값을 돈으로나 어떤 것으로 대신 지불하면 그 죄를 사해주는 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은 부당한 것이죠. 이렇게 되면 결국 기득권을 가진 자들은 자신의 권력이나 재물을 이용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런 제도가 없었어요. 신분이나 가진 재물에 관계없이 사람을 죽이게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그 죄를 자기 자신의 생명으로 갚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를 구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실제 살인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그가 사람을 죽인 동기가 고의로 한 것인지 아니면 실수로 부지중에 일어난 일인지를 구분하시는 겁니다. 이 도피성 규례는 바로 후자, 그러니까 실수나 부지중에 살인을 저지르게 된 사람에게만 해당이 되는 그런 규례인 것이죠. 신명기 19장 5절에는 실수로 저지른 살인의 예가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아멘. 이런 경우에는 살인을 한 자가 가장 가까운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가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우선 도착한 도피성의 장로들에게 자기에게 일어난 사건을 솔직하게 고해야 합니다. 그게 오늘 여호수아 20장 4절에 나와 있어요. 그럼 도피성의 사람들은 그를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후에 그가 자기가 살던 동네로 가서 정당한 재판을 받도록 하는 거예요. 그 재판에서 이 사람이 고의로 살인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전혀 그럴 만한 의도가 없이 살인을 하게 된 것이 인정이 되면 그 사람은 다시 그 도피성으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지내다가 그 시대의 대제사장이 죽게 되면 그때 그 사람의 죄도 사해진 것으로 인정이 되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그 도피성 제도의 대략적인 집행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도피성 제도를 하도록 하셨을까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사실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특히 유목생활을 하던 사회에서 이제 한 곳에 정착을 하고 살아가게 되면 사회 구조는 훨씬 더 복잡하게 되고 따라서 다양한 필요와 욕구 그리고 그에 따른 사건과 사고가 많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아마 살인이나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럼 당시의 사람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정신에 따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아주는 거예요. 눈을 상하게 했으면 상대방의 눈도 상하게 하고 이를 상하게 했으면 상대방의 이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에는 이것을 더욱 철저하게 지켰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어떤 예외도 없이 그의 생명으로 그 죄의 값을 갚아야 했습니다. 민수기 35장 33절도 말씀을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누군가를 피 흘리게 한 것은 땅을 더럽힌 것이고 더 나아가서 공동체를 더럽히는 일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는 굉장히 무겁게 여겨져서 그의 생명으로 갚아야 했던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실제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같이 살아가야 할 사람들에게 해를 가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면 그 공동체는 유지할 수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우리는 치안이 잘 유지되어 있는 사회를 꿈꿉니다. 당시에도 당연히 그랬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대처를 하도록 하신 것이죠. 바로 여기에서 피해 보복자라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3절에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보복자라는 단어는 구속자라는 단어로 바꿔서 사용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히브리어로는 고엘이라는 단어예요. 룻기에서는 기업 물을 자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는 권리를 가진 그의 가장 가까운 친족을 의미하는데요. 만약 누군가가 부당한 일을 당하거나 그의 재산을 다 잃어버리거나 심지어 누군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된 경우 그의 재산을 다시 회복시켜주거나 살인에 대한 보복을 하는 일을 고엘, 그러니까 그의 가장 가까운 책임이 있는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 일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즉 살인이 일어나게 되면 피해 보복자 고엘이 그를 죽이거나 아니면 공동체의 재판장에 넘겨서 공식적으로 사형을 받도록 하는 일을 이 고엘이, 피해 보복자가 하는 거였어요. 만약 모든 살인사건에 대해 이 법을 적용한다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신명기 19장 5절과 같은 그런 사례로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에는 사실 너무 억울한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도피성 제도를 마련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제도가 어떤 것인지도 이해가 되고 하나님께서 왜 이 제도를 허락하셨는지도 이해는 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뭐 이런 것까지 신경을 쓰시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뭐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고의로 일어나는 살인사건에 비해서 이런 경우가 뭐 얼마나 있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혹시 그런 일을 당하게 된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가 한 사람이라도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제도를 마련하셨습니다. 99명의 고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 속에서 만에 하나 한 명이 그 실수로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 한 사람을 구원하도록 하는 제도가 바로 이 도피성 제도였던 것이죠. 소수를 위한 한 사람의 영혼과 인생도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도피성 제도가 없어서 무조건 생명을 생명으로 갚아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실수로 일어난 살인사건임에도 죽임을 당한 사람의 고엘, 그러니까 그 피해 보복자는 무조건 복수를 위해 그를 쫓아다닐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보통 복수는 정말 당한 만큼 그대로 갚아줍니까? 그렇지 않죠. 영화에 보면 복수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복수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딱 받은 만큼만 돌려주나요? 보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갚아주게 되는 것이죠. 뭐 이자까지 쳐서 갚는다고 하면서 더 갚아주는 게 그 복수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면 또 당한 사람의 가족들이나 고엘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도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또 다른 복수가 행해지게 될 것 아니겠어요? 복수는 복수를 낳는다는 말이 딱 적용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당시는 오늘날과는 다르게 씨족 사회이고 혈연으로 얽혀있는 공동체입니다. 바로 옆집에 고엘이 사는 거예요. 그 동네가 다 고엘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이런 일이 한두 번 일어나게 되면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무엇이 무너질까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샬롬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모두가 다 원수가 되겠죠. 편이 나누어지고 믿음의 본을 보이기는커녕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여호수아를 살펴볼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별된 백성으로 백성의 모습을 다른 민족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셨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곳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샬롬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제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가장 잘 보여주는 제도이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의도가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땅 나누기를 마친 후에 가장 먼저 이 도피성 제도를 여호수아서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도피성 제도는 실수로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그는 죄가 없다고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수로 저지른 일이니까 무조건 용서해주고 봐줘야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실수로 살인을 저지르게 되면 그는 무조건 도피성으로 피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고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재판에 의해서 고의가 아니었다는 것이 판결이 되더라도 바로 무죄로 석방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을 보존받기는 하지만 그는 다시 그가 도망쳤던 도피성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레위인들의 일을 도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보존받기는 하지만 자유가 제한이 되는 것이죠. 그 기간에 도피성 밖으로 나왔을 때는 또 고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도피성에서 지내는 기간 동안 그는 그렇게 레위인들을 돕고 종교시설들을 섬기는 일을 하면서 지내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도피성은 생명을 보존시켜주는 곳이기도 하지만 일종의 감옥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당한 죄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시고 그 죄의 책임을 무섭게 묻는 분입니다. 결코 죄를 가볍게 대하거나 죄의 문제를 얼렁뚱땅 넘어가도록 하시지 않아요. 비록 이 살인이 실수로 일어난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가볍게 보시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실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셰가가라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단어가 레위기 4장 13절과 22절과 27절에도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항목들은 전부 실수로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그렇게 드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 엄격하시다는 거예요. 실수로 저지른 일이라도 그에 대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심지어 살인을 저지른 일이에요. 사람을 죽인 일입니다. 아무리 실수라고 해도 죄가 없지는 않다는 거예요. 대신에 이 도피성 제도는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이 공동체의 샬롬을 지키기 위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제도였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도피성 제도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규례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더 나아가서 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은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 제도에는 사랑과 공의가 공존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 두 가지 속성 아닙니까? 사랑과 공의. 이 도피성 제도 안에 그 하나님의 성품이 잘 녹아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바로 이런 공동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하지만 그럼에도 죄에 대해서 결코 타협하지 않는 그런 공동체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만히 보면 이 두 가지 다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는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잘 용서하거나 용납하지 못합니다. 내가 마음 상태가 괜찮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혹시 용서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불같이 화를 내고 아주 깐깐하게 몰아 세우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히려 가까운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그렇게 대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실수로 혹은 서툴러서 잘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나에게 조금이라도 손해를 끼치거나 잘못을 하는 사람을 용서해 주는 법이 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든 그의 의도와 상관없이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아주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는 것이죠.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유가 어떻든 누군가가 나의 가족과 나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를 가하고 죽음에 이르게 했다면 우리는 쉽게 그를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사실은 거의 가능하지 않은 일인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지금 한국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실수를 덮어주고 용납해주는 그런 일은 잘 찾기가 어려워요. 대신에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우리의 귀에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이 도피성 제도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고 상황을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도피성 제도는 그럼에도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는 또 죄에 대해서도 그렇게 엄격하지 못합니다. 특히 나의 죄와 잘못에 대해서는 엄격하지 못해요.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다른 사람의 잘못에는 아주 엄격하지만 나의 죄와 잘못에 대해서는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고 싶어 하는 것이죠. 혹은 어떤 이해관계에 얽혀 있을 때 아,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하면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좀 오래된 일이지만 목회자들에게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성적으로 아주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도 별다른 처벌을 받거나 책임을 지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마치 그렇게 하는 것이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은혜를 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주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실천이나 은혜가 아니에요. 진정한 은혜는 죄의 책임을 지고 그것을 용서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죄의 책임을 지고 용서받는 것이 진짜 은혜인 것이죠. 도피성에서 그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자기 죄의 책임을 다하고 용서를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보다 우리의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얼렁뚱땅 해결하고 넘어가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아주 무겁고 심각한 것으로 여기시고 그 죄의 문제를 직접 대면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곳이 바로 우리의 모든 죄의 책임을 짊어지는 자리였습니다. 아주 무섭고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였어요. 주님께서는 온몸으로 그 죄의 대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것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거저 받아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책임을 다 짊어지시고 난 후에 우리를 그냥 받아주셨어요. 이게 은혜 아닙니까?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진짜 은혜입니다. 주님께서는 죄의 책임을 우리 대신 지신 후에 비록 여전히 우리는 죄의 자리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를 그냥 받아주셨어요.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도피성 사람들이 그 살인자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아사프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의미는 주인이 손님을 맞아들인다라는 뜻이래요. 시편 27편 10절에도 똑같이 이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시편 27편 10절 말씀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영접하다가 바로 이 아사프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부모조차도 받아줄 수 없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받아주시고 영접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바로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셔야 할 어떤 이유도 사실은 없거든요. 우리도 어쩌면 진정한 피난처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도피성의 사람들은 도망쳐온 그 살인자를 그 손님을 대하듯 따뜻하게 받아주었어요. 영접해 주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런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진정한 피난처 되신 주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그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도피성 제도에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과 공의로 다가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구약의 말씀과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의미들을 제공을 하잖아요. 각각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하나의 퍼즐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도피성은 요단 동편의 세 곳과 요단 서편의 세 곳으로 지적이 되었습니다. 그 지역이 오늘 읽은 7절과 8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우리 7절과 8절 말씀을 한 번 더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아멘. 이 지역을 지도를 찾아보면 가나안 지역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지금 점으로 되어 있는 저 지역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6지역입니다. 그 지역을 가만히 보면 가나안 동편과 서편으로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지역 어디에서도 가장 가까운 도피성까지 하루를 넘기지 않고 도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역들은 전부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높은 곳은 안전한 곳이라는 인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피성은 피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게 만든 자는 곧바로 가장 가까운 도피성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고엘이 그를 쫓아오기 전에 곧바로 그곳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그곳으로 가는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길도 잘 정돈이 되어 있고 그리고 표지판도 항상 설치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멀리서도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고 도피성으로 곧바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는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살인을 저지른 죄인이라도 그는 도피성에서 비로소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곳이 참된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죄는 대제사장의 죽음과 동시에 용서가 되고 이제는 도피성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죄를 용서받는 것에서 여러분은 누가 생각이 나십니까? 바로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이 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그런 용서와 사랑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본문의 대제사장의 죽음 이후에 그의 죄가 사해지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이 개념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나게 합니다. 물론 당시의 사람들은 잘 몰랐겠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미 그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아 누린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우리를 위해 온몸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으면서도 우리를 아무런 대가 없이 거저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참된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앞에서 제가 저의 피난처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렸지만 사실 그곳은 엄밀히 따지면 정말 나의 영혼과 나의 삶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진정한 피난처가 되지는 못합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의 영혼이 편히 쉴 수 있는 참된 안식처는 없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점점 출구 없는 긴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신앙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정말 어렵고, 그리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참 어렵고 버겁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참된 피난처를 찾지 못해 이리저리 기웃거리지만 그곳에도 여전히 삶의 고통이 있기에 좌절하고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지난 주일에 듣고 은혜를 나누었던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죄의 짐을 지고 도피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에게 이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만큼 필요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인생의 무거운 짐과 죄의 짐을 여전히 짊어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디에 내려놓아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우리는 도피성과 같이 피할 곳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피난처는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아요. 가는 길이 어렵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의 손길을 붙잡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바로 우리 주님의 품이고 주님의 십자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주님 앞에 남은 한 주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